오늘 다룰 문장들은 영어 왕초보자들이 왕초보를 벗어나서 초보로 나아가기 위한 팁이 담겨 있습니다. 엄청 기본적인 문장들을 만드는 데 익숙해지시면은 그거보다 조금 더 긴 문장을 해석할 줄 알고 조금 더 긴 문장을 말할 줄 아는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거기에 매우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에요. 바로 이런 문장들인데요. 길어 보이지만 생각보다 어려워 보이지는 않으면서도 뭔가 애매한 그런 문장들이 됩니다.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볼게요. 자, this is my sister. 여기까지만 볼게요. This is my sister. 어, 얘는 내 여동생입니다. 이건 어렵지 않죠. 근데 뒤에 뭐가 또 달려있네요. Who married Tom? 어, married? 어, 결혼했다. 얘는 내 여동생입니다. 누구? 결혼했다. 톰. 이렇게 애매하게 해석이 된단 말이죠. 뭔가 알듯하면서도 말듯하고 깔끔하게 해석이 되지 않죠. 그런데 오늘 제가 드리는 팁대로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한다면 이러한 문장들을 깔끔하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여섯 가지 문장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단 하나의 개념이 다 쓰였는데요. 뭐냐면 바로 관계대명사라는 개념입니다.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읽어볼게요. This is my sister who married Tom. This is my sister who married Tom. 이 문장을 해석을 할 때 먼저는 관계대명사를 찾고, 그 다음은 관계대명사 절을 찾고요. 그 다음에 선행사를 찾고, 그 다음에 선행사랑 관계대명사절이 합쳐졌을 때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요거를 알아볼 겁니다. 이렇게 네 개의 질문에 대해 답을 하는 연습을 오늘 여섯 번 할 건데 그 여섯 번 끝이 나면은 요런 문장들, 관계대명사가 들어간 문장들을 깔끔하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문장들을 구사할 수가 있게 되겠죠. 먼저 답부터 그냥 알려드릴게요. 자, This is my sister who married Tom. 여기서 관계대명사는 바로 who예요. Who. 이 친구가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관계대명사, 사로 끝났죠? 뭐 명사, 동사, 분사, 사로 끝나는 애들은 단어를 의미합니다. 단어. 그래서 단어 하나를 딱 찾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뭐를 찾아요? 관계대명사 절이라고 하죠. 절이라고 하면은 작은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문장 속에 들어가 있는 문장을 절이라고 하는데 관계대명사 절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이끌고 있는 절입니다. 이렇게가 바로 관계대명사 절이에요. 그래서 who married Tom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선행사를 찾아야 되는데요. 선행사는 먼저 선자예요. 먼저 행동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뭐보다 먼저 행동하냐면은 관계대명사보다 먼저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who 앞에 있는 거 my sister 얘를 선행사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관계대명사 절과 선행사, 선행사와 관계대명사 절, 얘를 이 둘의 관계를 잘 알아야 되는데요. 이 둘의 관계가 뭐냐면 하나가 다른 하나를 꾸며줘요. 바로 관계대명사 절이 선행사를 꾸며줍니다. 형용사로 꾸며줘요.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해석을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관계대명사 절인 선행사, 관계대명사 절인 선행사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절 어때요? Who married Tom이죠? 여기서 관계대명사 빼고 일단은 이거 두 개만 보는 거예요. 톰과 결혼한, 톰과 결혼한 나의 여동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톰과 결혼한 내 여동생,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나요? 전체 문장 해석이. 이 얘는 톰과 결혼한 나의 여동생이다. 얘는 톰과 결혼한 나의 여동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볼게요. 자, will you bring me the book which is written by your mother? Will you bring me the book which is written by your mother? 자, 여기서도 관계대명사를 찾아요. 관계대명사 which가 있죠? which, which. 자, which가 바로 관계대명사고요. 관계대명사 절은 뭐예요? which로부터 뒤에 있는 애들을 통째로 관계대명사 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행사는 뭐예요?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입니다. book. The 빼고 그냥 book이라고만 할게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관계대명사 절인 선행사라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뒤를 해석하면은 너의 엄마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 되는 겁니다. 어? 너의 엄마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 되는 거죠. 그럼 통째로 해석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Will you bring me the book? 너 나에게 책을 가져다 줄래? 라는 문장이 뒤에 뭐가 붙은 거죠? 나에게 책, 아, 너 나에게 책을 가져다 줄래? 에서 너 나에게 너의 어머니에 의해서 쓰여진 책을 가져다 줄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의 어머니에 의해서 쓰여진 책. 뭔 소리예요? 니네 엄마가 쓴 책. 니네 엄마가 쓴 책. 어, 니네 엄마가 쓴 책 좀 갖다 줄래? 이런 뜻이죠. 세 번째 문장 볼게요. 자, she talked about the lady that teaches French. 아, 오타 났네요. French in high school. She talked about the lady that teaches French in high school. 자, 무슨 뜻인가요? 무슨 뜻인지 알기 전에 한번 차례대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있어요? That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that이 있어요. 그리고 관계대명사 절은 뭐겠어요? 당연히 that teaches French in high school이에요. That teaches French in high school 이렇게 됩니다. 자, 선행사는 뭐죠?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입니다. The 빼고 그냥 lady라고 하겠습니다. 자, she talked about the lady. 그녀는 여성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자, 근데 그 여성, lady가 선행사인데 여성을 꾸며주는 거예요. 누가? 관계대명사 절이. 그럼 해석은 어떻게 됩니까?
고등학교에서 프랑스어를 가르치는 여성. 고등학교에서 프랑스어를 가르치는 여성이 되겠죠. 고등학교에서 그러면 문장 전체는 어때요? 그녀는 이야기했다. 고등학교에서 프랑스어를 가르치는 여성에 대하여. 그녀는 고등학교에서 프랑스어를 가르치는 여성에 대하여 이야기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절은 어떻게 보면 되는 거예요? 고등학교에서 프랑스어를 가르치는 여성이 되겠죠. 관계대명사 절이 이렇게 되겠고요. 선행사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절이 선행사를 꾸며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네 번째 문장 볼게요. 네 번째 문장을 보시면 The girl whom I like lives in Seoul. The girl whom I like lives in Seoul. 자, 이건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주의하셔서 자, 관계대명사를 먼저 찾으면은 whom 얘가 관계대명사예요. 그리고 관계대명사 절이 뒤에 뭐냐면은 whom I like 이렇게 돼요. 어, 관계대명사 절이 문장 한가운데 들어가 있죠. 이전에 봤던 문장은 끝에 가 있었는데 여기는 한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가 whom, 관계대명사 절은 whom I like 이렇게 돼 있고요. 선행사가 바로 girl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whom I like가 girl을 꾸며준다라고 보면 되겠죠. 내가 좋아하는 소녀예요. 내가 좋아하는 소녀. Whom I like가 girl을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그 소녀, 내가 좋아하는 그 소녀는 서울에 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절은 뭐예요? 해석은 어떻게 하- 선행사랑 관계대명사절을 합쳐서 해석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소녀가 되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소녀. 다음 문장으로 가볼게요. 자, this is the store which I visited last night. This is the store which I visited last night. 자, 보겠습니다. 관계대명사가 어디 있어요? Which 여기 있죠? Which. 아, which. 그리고 관계대명사 절은 which부터 뒤로 쭉 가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which I visited last night. 아, 선행사는 어떻게 돼요? 앞에 있는 거니까 store. Store가 무슨 뜻이죠? 가게. 가게라는 뜻입니다. 자, this is the store. 여기가 그 가게야. 이런 뜻인데 뒤에 I visited last night. Which I visited last night이 붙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해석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관계대명사 절인 선행사라고 했으니까 내가 방문한, 그쵸? Last night은 어젯밤이란 뜻입니다. 내가 어젯밤에 방문한 가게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가 내가 어젯밤에 방문한 가게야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젯밤에 방문한 가게가 됩니다. 관계대명사 절이 내가 어젯밤에 방문한이 되는 거고요. 선행사가 가게가 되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절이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So, the people that I met last year were very nice. 이것도 가운데로 들어가 있어요. 뭐가? 관계대명사 절이. 관계대명사를 먼저 찾습니다. That. 그렇죠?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를 찾았으니까 관계대명사 절을 찾아볼게요. 절. That I met last year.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 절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선행사는요? 앞에 있는 거라고 했으니까 people 이렇게 됩니다. 자, the people that I met last year. 이게 뭐예요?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절이죠. 내가 작년에 만났던 사람이 되겠죠. 내가 작년에 작년에 만났던 사람들이 됩니다. 내가 작년에 만났던 사람들은 매우 착한, 매우 착했어, 매우 괜찮았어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작년에 last year 만났던 사람들 이렇게 되겠죠. people이 사람들이니까요. 내가 작년에 만났던 사람들 이렇게 됩니다. 이 문장들은 공통적으로 관계대명사가 들어간 문장들이에요. 어, 오늘 쓰인 관계대명사는 뭐가 있었나요? 바로 who도 있었고요. which도 있었고요. that도 있었습니다. whom도 있었어요. 이 녀석들이 관계대명사라는 거를 아시고 관계대명사를 먼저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동그라미가 이끌고 있는 절, 주어, 동사, 뭐 아니면 동사, 목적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 절을 찾아보시고 그 절이 통째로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의 단어처럼 어, 해석을 해보시면은 이런 관계대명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들을 조금 더 깔끔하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